앞서 우리 취재기자가 전해드린 것처럼 저 장면 이후에 그러니까 오후에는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기울었다 이렇게 앞부분에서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 또 이 민주당은 총리 인준과 한동훈 장관 임명과 연계를 한다고 계속 입장을 얘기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오늘 오후 강행되는 임명과 총리 인준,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총리 인준에 강하게 반대하는 것만 남은 건가요?
야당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장관은 인사청문 경과보고서에 채택하지 않아도 임명 강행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야당 입장에서 그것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는 의사를 표현할 방법은 총리 인준을 막는 것 외에는 달리 선택할 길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모양은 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시정연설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초당적 협력 또 초당적 협력의 필요성이라기보다는 당위성까지 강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초당적 협력은 필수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초당적 협력은 대통령이 먼저 손을 내밀 때 가능한 거 아닙니까? 야당이 그냥 일방적으로 협조를 해야 초당적 협력은 아닌 거잖아요. 대통령의 권력은 이미 국민의힘에 가 있는 거니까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뭔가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면 인사 문제에 있어서 정호영 후보자의 경우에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반대하니까 결국 한동훈 후보자 한 명 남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제가 경향신문 사설 제목 하나를 좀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검수완박은 목숨 걸고 막더니 검수완판 인사인가. 이게 사설 제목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검수완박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하면서 막았잖아요. 또 검수완판이라고 요즘 얘기하잖아요. 청와대 굉장히 요직이라고 할 수 있는 문고리 권력부터 시작해가지고 청와대 비서관급에 지금 검사 출신들, 검찰 수사관 출신이 줄줄이 다 들어간 거 아닙니까?
네.
이대로 가면 검찰 공화국 되는 거 아니냐, 민주당에서 의심스러운 시선을 갖고 있는데 한동훈 후보자마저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다.
네.
민주당 입장에서는 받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사실 민주당에서 초기에 얘기해왔던 건 한덕수 총리 인준 여부와 그다음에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의 인준 그 부분은 별개다. 그거 계속 입장 강조해 왔었는데 최근에 기류가 조금 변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민주당에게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굉장히 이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 별로 왔죠.
네.
근데 인사청문회 때 기억나는 거 있으십니까?
아.
저는 이모하고 뭐 한국 3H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3M. 네.
3M. 그 정도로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서 문제가 많다고 판단한다면 청문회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알렸어야죠. 근데 청문회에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못했고, 제가 지금 여론조사 내용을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 여론상으로도 뭐 일단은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서 임명이 찬성하는 쪽이 높은, 얼마 전에 여론조사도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있으면 이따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이제 딜레마에 빠진 게 한동훈 후보자 임명을 강행할 거라는 거는 아마 민주당 모든 의원들도 똑같이 알고 있을 겁니다.
네.
처음부터 반발이 예상된 인사를 발탁했는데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접을 가능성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 한덕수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인준이 계속 늦어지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건 너무 연계를 해서 한덕수 후보자의 어찌 보면 하자가 크게 없는 상황에서 이게 괜히 발목 잡게 하는 것 아니냐는 여론들도 많이 지금 비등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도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백 변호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임명될 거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민주당은 이제 임명 이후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준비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대규모 검찰 인사도 예정돼 있고 또 알려져 있다시피 한동훈 후보자인 경우에는 지금 검수완박 법안의 헌법재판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잖아요. 자, 그 이후를 이제 민주당은 준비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은데.
아직 그렇게 기정사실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요?
근데 저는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 강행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왜냐하면 어제 시정연설했어요. 초당적 협력 언급한 지 하루밖에 안 됐어요. 하루도 안 됐는데 지금 나머지 장관들 다 임명 강행합니까? 그렇게 해버리면 야당한테 싸우라고 얘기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한덕수 후보자, 한덕수 총리 인준안 언제까지 미뤄질지 장담하기 어려워요. 더 재치 국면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그런 카드는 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요. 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또 그 사이에 정호영 후보자 문제가 또 걸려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호영 후보자도 임명 강행합니까? 정호영 후보자는 국민 여론이 더 안 좋거든요. 근데 다 그냥 한꺼번에 그냥 임명합니까? 근데 먼저 임명하고 난 다음에 정호영 후보자 남겨놓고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 임준안 통과시켜 줄 테니 정호영 후보자 자진사퇴하겠습니다. 뭔가 이것도 모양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을 넘긴 다음에 민주당하고 다시 또 그 뭔가의 물밑 조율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네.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정호영 후보자를 먼저 자진사퇴하는 모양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민주당을 압박하면서 한동훈 후보자 문제는 일단 두더라도 한덕수 국무총리 인준안 표결 통과시켜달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어가는 게 그게 순리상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한동훈 후보자와 관련해서 검수완박법 어떻게 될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 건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인 얘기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 오후에 임명이 강행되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들리고 있으니까 오늘 이후에 어떻게 될지가 지금 제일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 이 폭풍 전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내일 중요한 행사가 있죠. 이 5.18 민주화운동 기념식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 브리핑도 나왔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요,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오전 7시 50분 KTX 특별 열차를 타고 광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이 일행에는요, 오늘 오후에 임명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도 윤 대통령과 함께 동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윤 대통령은 자신의 첫 공식 행사에 결국 한동훈 후보자를 함께 데려가게 되는 셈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김성완 평론가님께서는 이제 오늘 뭐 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을 좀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뭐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오늘 오후에 이제 한동훈 후보자에 대한 임명은 당연히 강행을 할 것으로 보이고 지금까지의 과정을 봤을 때 아까 말씀하셨던 뭐 정호영 후보자의 사퇴 문제는 조금 더 논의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한동훈 후보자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 양보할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5.18 기념식에 대통령과 장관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함께 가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국민 통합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는 한동훈 이제 후보자가 내일 아침에는 장관이 돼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만 누구와 함께 한동훈 후보자가 간다 안 간다보다 더 중요한 건 5.18 기념식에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의원들, 장차관들이 함께 가서 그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까지 한다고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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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만으로 일단 국민 통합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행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국회에서는 지금 굉장히 여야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만, 자, 국민들이 바라볼 수 있는 이 첫 번째 공식 이제 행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내일 또 국민들을 향한 통합의 메시지 어떤 식으로 보여질지 기대가 됩니다.